네, 반갑습니다. 널널한 교수의 기초 파이썬. 이번 장에서는요, 파이썬의 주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의 주석은요, 영어로는 주석은 커멘트라고 하는데요. 프로그램의 명령문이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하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문장, 명령이 있으면 얘가 뭐 하는 건지 설명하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인터프리터가 해석하지 않고 무시하는 명령문이죠. 즉, 코드 중간에 짧은 메모를 남기거나 또 어려운 코드에 대한 보조적 설명을 남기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자, 주석은 어떻게 사용되는지 살펴볼게요. 우선 한 줄짜리 주석이 있는데 샵을 쓰면 돼요. 해시 기호라고 하는데 이와 같이 주석은 이 프린트문은 주석으로 처리하세요. 이렇게 요 앞에 보면 샵이 있죠. 파이썬의 주석문에 대해 알아보는 예제입니다. 그러면 아래쪽 코드는 실제 파이썬 명령어고요. 얘는 파이썬의 주석으로 아래쪽 코드를 설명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파이썬 명령어는 이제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말에 가까워 보이지만 컴퓨터를 위한 명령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사람들이 보고 잘 이해가 안 되는 수가 있죠. 그래서 자신의 코드를 수정할 경우에 주석문을 보고 코드를 의미하는 데 도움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려운 코드 옆에 설명을 적어두면요, 나중에 그 코드를 다시 볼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기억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메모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죠. 그렇듯이 주석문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와 같이 A는 33, B는 3, 넘버 1은 A 플러스 B, 넘버 2는 A 곱하기 B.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으면 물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알겠지만요. 그거를 요렇게 샵 파이썬의 연산자에 대해 알아보는 실습 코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주석을 달아놨잖아요. 그렇게 되면 다음번에 여러분이 보셨을 때도, 그죠? 이 주석문이 있기 때문에 코드를 읽기가 쉽죠. 얘가 뭐 하는 건지, 얘가 뭐 하는 건지, 그리고 합을 구하고 곱을 구하고 나누는 것이다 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물론 불필요한 주석문을 막 억지로 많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한 경우에 이런 주석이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죠. 그죠? 자, 그래서 얘가 하는 역할이 뭔지, 그 다음 얘가 하는 역할이 뭔지, 코드에 대해서 각각의 역할이 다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훨씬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코드를 보면 이해하기가 편리하실 거예요. 그죠? 자, 요런 용도로 주석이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고, 주석은 어떻게 쓰느냐? 한 줄짜리 주석이 있고 여러 줄 주석이 있는데, 여러 줄 주석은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 3개를 쓰면 돼요. 그래서 작은 따옴표 3개를 써서 주절주절 주석문을 씁니다. 그죠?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있는 요까지 전체가 주석문 여러 줄에 걸쳐서 주석을 만들어 둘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 시작해서 작은 따옴표로 끝나고 큰 따옴표로 시작해서 큰 따옴표로 끝나고, 그죠? 이렇게 쓰는 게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런 거죠, 그죠? 예. 왜 잘못됐죠? 얘는 작은 따옴표로 시작해서, 그죠? 큰 따옴표로 끝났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작은 따옴표로 시작하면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로 시작하면 큰 따옴표로 끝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석문에 대해 살펴보면 요런 예제가 있는데, 그죠? 예, 요것들을 요런 식으로 주석 처리하고, 그죠? 한 줄짜리 주석 처리하는 예제이고, 여러 줄에 걸쳐서 주석 처리할 때는 이와 같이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죠? 따옴표 3개를 쓰면 돼요. 그죠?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러가 납니다. 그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다시피 요 작은 따옴표로 시작해서 큰 따옴표로 끝나잖아요. 요거는 올바른 주석문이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한번 실습을 통해 살펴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 제대로 된 코드예요. 그죠? 여기 보면 띄워놨는데 쓸데없이 이렇게 띄우시면 안 되고요. 이것도 주의하시고, 코드도 예뻐야 되니까 불필요한 어떤 공백이나 이런 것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수정해서 다시 올려놓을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코드가 있으면 이거는 파이썬의 주석문을 처리하는 예제입니다 라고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죠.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하는 거죠. 그죠? 요 한 줄을 내가 주석으로 처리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해버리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와 같이 주석 처리되는 거죠. 그죠? 한 줄만 주석 처리됐죠. 그리고 실행할 때는 다시 원래대로 복구시키시면 되고요. 요건 주석 처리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혹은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를 주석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중간에 요 겹 따옴표가 있기 때문에, 그죠? 따옴표 3개를 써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체 문장의 주석문이 되는 거죠. 그죠? 주의하실 점은 이런 거죠. 여기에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를 했는데 큰 따옴표로 닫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실행하시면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그죠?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실행되다가 주석을 하게 되면 주석문이 제외된 채로 실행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작은 따옴표 3개, 큰 따옴표 3개로 끝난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요, 파이썬의 주석문이 뭔지 살펴봤고, 주석문의 사용법, 그죠? 샵 혹은 해시 기호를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작은 따옴표 3개, 큰 따옴표 3개로 시작해서 끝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